쌍둥이 파파입니다. 다낭에서 2일째 아침입니다. 쌍둥이는 조식을 먹고 있습니다. 한 녀석은 의자에 누웠네요. 모습이 웃겨요. 쌍둥이가 룸 앞 복도에서 다낭 시내를 내려보고 올려보고 있네요. 실루엣이 멋집니다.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물놀이 갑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물놀이를 합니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합니다. 엄마하고 같이 물에 들어갔습니다. 벌써 바에 가서 뭔가 주문하려나 봅니다. 메뉴를 보네요. 물놀이 다 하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식당으로 갑니다. 바빌론 스테이크 가든입니다. 스텝이 스테이크를 준비해줍니다. 새우도 있네요. 맛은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조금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쌍둥이는 낮잠을 잡니다. 우리는 버스를 타고 호이안으로 왔습니다. 도착하니 저녁이 되었더군요. 호이안은 인사동 같은 느낌입니다. 서양 관광객이 매우 많아요. 나룻배도 탔습니다. 배를 타며 연도 하늘로 날렸습니다.
텐데 어떡해요?
어?
양 신발이 벗겨지면.
신발, 아예 빨면 되지.
아니, 신발이 벗겨져서 그래서 어떡해요?
어, 아이, 괜찮아.
수영장이 타지 말지 그래요.
탔잖아, 이제 내려야 돼.
네?
다 왔어?
다 왔어? 여기였나?
어.
그 빨간색이 뭐지?
돈 못 가?
한 바퀴 돌았다.
비행기인가? 루리야, 루다야, 아까 소원이 뭐라고?
만.
한 번만 더.
저는 배 안 가야죠. 저는 엄마 아빠가 빨리 쉽게 해달라고 이러고 앞뒤도 금방 가라고 해 빌었어요. 아니, 비어도 가라앉을 때가 있어요, 배가.
네.
그렇지만 가라앉지 않아. 아줌마가 운전을 잘하니까.
운전은 안
호이안에 있는 분위기 있는 카페에 들어왔어요. 너무 더워서 시원한 음료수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카페에 에어컨이 없어서 매우 더웠습니다. 테이블은 자유로운 분위기였어요. 우리 가족은 음료를 먹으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감자튀김도 먹고요. 저는 맥주를 마셨습니다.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3일째 아침입니다. 언제나처럼 조식을 먹고 있는 쌍둥이, 멍한 표정입니다. 특기지요. 물놀이를 갑니다. 루틴입니다. 열심히 준비 운동을 합니다.
둘, 셋, 넷. <laughs> 귀여워. 아, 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엄마 좀 알려줘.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떤 거 해야 돼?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저.
이렇게? 오, 오, 이것도, 오, 오, 또, 어떻게?
나는 이렇게.
또, 이렇게? 엄마 좀 가르쳐줘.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또, 어떻게?
이거는
어. 아, 이게 돌리는 것도 있어?
이제 그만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없어? 이거 뛰는 거? 이거 뛰는 것도 있지 않아? 어? 있어, 없어?
됐다.
있어?
이제 물속에 들어가자.
물속에 들어갈 때 어떻게?
자, 이제 물에 들어갑니다. 시원하게 물놀이를 해봅니다. 표정이 진지합니다. 오토바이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베트남은 오토바이가 많은 거 다들 아시죠? 물놀이를 하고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땡기는 쌀국수. 아가들을 위해 튀김도 주문합니다. 야자도 마십니다. 그리고 낮잠을 잡니다. 그리고 물놀이도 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자고 먹고 물놀이하고 자고 먹고 물놀이하고.
와, 진짜 잘한다.
저요?
어.
저녁이 될 때까지 물놀이를 합니다. 물에 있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피자입니다. 아가들이 피자를 매우 좋아합니다. 이곳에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20분 거리의 놀이공원에 왔습니다. 베트남의 놀이공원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넓은 편입니다. 사람이 많지 않아요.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성 같은 모양입니다. 관람차를 타러 갑니다. 다낭 시내를 내려봅니다.
이 공원의 명칭이 아시아파크입니다. 금룡에 올라탄 쌍둥이입니다. 이 공원에 다시 올 일 없을 것 같네요. 그런데 아내의 저 포즈는 뭘까요? 왜 저러는 걸까요? 호텔로 돌아와 우리 가족은 루프탑에 올라갔습니다. 다낭의 젊은이들이 즐기는 클럽이네요. 매우 유명한 곳이라 합니다. 클럽을 잠시 보고 룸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3일째 일정이 지났습니다. 4일째 아침입니다. 쌍둥이가 무게를 재고 있습니다. 17.4입니다. 이번에는 둘이 같이 올라갔습니다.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입니다. 갈색 토끼 애착 인형은 언제나 들고 다닙니다. 아내가 오늘따라 또 더 예쁘네요. 오늘은 힐튼 리조트로 이동합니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착해서 간식을 먹고 있는 쌍둥이, 감자튀김을 먹고 있네요. 야자도 바다에 들어왔어요. 바다는 파도가 있어서 아가들이 재미있어 합니다. 날씨가 조금 아쉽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모래놀이를 하러 쌍둥이가 뛰어갑니다. 다낭 롯데마트에서 산 모래놀이 세트로 신나게 모래도시를 만듭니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
왜 안 나와? 곧 나오게 해주려나 봐.
아빠가 물 막았거든요.
아, 그래?
네. 그래서 다시 아빠 파주세요.
그렇구나. 아, 아빠가 할 수가 없어.
왜요?
아빠 게 아니니까.
아, 이제 알겠다. 바닷가에 가서 물 다 노는 거야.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네, 지금요?
그리고 풀장에서도 물놀이를 합니다. 다 놀았습니다. 물놀이를 하니 배가 고파 햄버거를 먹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야 합니다. 저녁 비행기라 공항으로 갈 채비를 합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먹는 저 표정, 왠지 얄미운 느낌이 드네요. 즐거운 다낭 여행입니다. 우리 가족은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평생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댓글 많이 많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